자, 안녕하십니까. 삐대보자 김과장입니다. 자, 오늘 관심 종목으로 좀 살펴보고 싶은 종목 중에 하나는요, JS 코퍼레이션인데요. 현재 최저점이 14,700원을 찍고요. 그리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1선 최근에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좀 터진 모습을 보여줬고, 문제는 뭐냐면 이 종목 자체가 쉽게 얘기해서 컨센 목표치가 거의 2배, 수익률 100% 정도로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 재무적인 측면에서도 우수하고, 그리고 현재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저점을 찍고 올라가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최저점인 14,700원을 손절가로 설정을 하시고, 떨어질 때 혹은 음봉이 나왔을 때 내일이라도 매수를 해보고 나서 이 최저점을 깨지 않는다면 끝까지 들고 가는 모습을 보여주면 최소한 2만원은 터치를 한번 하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이 2만원을 뚫고 올라간다면 여기에 보여주시는 241선과 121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기업은 의류 사업을 거의 80%를 차지하고 있고, 핸드폰 사업도 많이 하고 있지만 매출이 코로나 때에도 매출이 많이 늘어났고 2021년이었죠. 그때 매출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기업 분석을 잠깐 살펴보면 지금 PER 같은 경우는 4.84배 정도고요. 그리고 배당 수익률이 3.43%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컨센에서 목표치로 하고 있는 목표가가 현재 대비 많이 높죠. 목표 주가가 32,000원으로 세팅이 되어 있긴 한데 추정 기간은 한 곳이기 때문에 크게 신빙성은 없다라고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재무만 잠깐 살펴보면, 자, 보시는 것과 같이 2017년부터 2021년까지 중에 매출이 최고로 많이 찍혔죠. 610억이라는 영업이익이 찍혔고 매출이 거의 1조 가까이 찍혔습니다. 그리고 2022년 또한 1조 740억, 2023년 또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훌륭하다라고 보여줄 수가 있고요. 부채 또한 최근에 많이 늘어나긴 했지만 2021년에 돈을 많이 벌면서 부채를 많이 상환한 모습을 보여줬고, 이 부채 유보율을 보시면 엄청난 돈을 쌓아놓고 있죠. 그래서 이 부채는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부채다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사상 최고치의 매출을 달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월봉으로 봤을 때 거의 중간쯤이죠. 중간쯤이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할 매력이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이 종목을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철저히 더 공부를 해보시고 정보를 더 찾아보시고 그렇게 하셔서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3%에서 10% 사이까지는 충분히 수익을 줄 수 있는 자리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최저점인 14,700원을 손절가로 설정한다면 만약에 손절을 한다 하더라도 엄청나게 큰 손실을 입진 않는다라는 생각으로 나는 이 정도도 버틸 자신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다면 내일 음봉이 떴을 때 한번 진입을 해보는 게 어떨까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저도 한번 흐름을 살펴보고 진입을 해볼까 라는 고민이 드는 종목 중에 하나여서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